포유입니다. 와, 여기는 부산 광안리에 있는 그냥 게스트하우스인데요. 와, 이렇게 취사 시설이 다 되어 있고요. 5층 그리고 9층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짠, 와, 그렇죠. 자, 이렇게 다양한 가신 분들이 많이 붙여놓은 게 있고요. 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드라이 할 수 있는 곳이 있고, 저기 보면은 화장실과 샤워실이 남자, 여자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어요. 자, 와, 자, 와, 너무 시설이 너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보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 자, 이렇게 소파가 있고요. 여기 냉장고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보면은 여기서 바로 광안리 바다가 바로 보여요. 네. 저기 마린시티까지 보이고 있죠. 해운대 마린시티 그리고 민락 수변센터 이게 다 보이네요. 여기서. 와, 대박이다. 짠, 멋지죠? 짠, 와, 너무 잘 돼 있다, 시설이. 이렇게 돌아오면 바로 제가 묵을 방인데요. 2인 트윈실이에요. 그래서 침대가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짠, 와. 짠, 이렇게 밖으로 보이나? 여기서는 안 보이네. 그리고 TV 이렇게 깔끔하게 되게 잘 되어 있네요. 짠. 와, 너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보면 방들이 뭐 2인실도 있고, 그 다음에 4인, 뭐 8인 뭐 이런 식으로 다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쵸?